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말씀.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결혼이라 그러는 것은, 결혼은 우리가 결혼식장에서 어, 주례사에도 우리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결혼은 하나의 그 죽음과도 같습니다. 그리고 결혼은 어, 무덤에 들어가는 것과도 같은 그런, 왜냐하면 결박당하는 거잖아요. 남편에게 결박당하고 <laughs> 이제 자유에서 이제 벗어나서, 어, 자유에서 벗어나는 게 아니지, 자유에서 이제 율법으로 묶이는 거죠. 그러니까 남편에게 묶이는 거고 아내에게 묶이는 이제 그런 무덤으로 들어가는 것이 바로 결혼 생활입니다. 아, 결혼 생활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묶였으니까 자기가 죽은 거죠. 그 무덤 안에 들어간 거니까, 아, 죽은 거니까, 아, 거기에서 풀어줄 수 있는 사람은 아, 자기가 스스로 풀어나가기가 어렵고 주변의 사람들이 다 도와주어야 이게 풀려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 죽음이라는 무덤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하는 것은 주변 사람들이 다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시아버지도 도와주고 시어머니도 도와주고 친정엄마도 도와주고 친정아빠도 도와주고 또 친구들도 도와주고 또 성도들도 같이 도와주고 이렇게 다 도와줌으로써 거기 이제 부활시키는 겁니다. 그 결혼 생활이, 아, 이렇게 아름다운 게 결혼 생활이구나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무덤에 우리는 이제 죽어서 들어가는데, 진짜 결혼 생활을 이제 누리게 되면 행복을 이제 찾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성경을 이렇게 보면서 음, 삼 대 무덤 인생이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삼 대 무덤 인생이 있다. 그런가 하면 삼 대 부활 인생이 있다. 이것이 삼 대 천국의 생활의 인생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게 삼 대를 이렇게 왜 잡냐면, 첫 번째는 태어남입니다. 태어남. 엄마의 뱃속에서 태어나는 거. 이것이 엄마의 뱃속이라는 그 무덤에서 우리가 태어나는, 그러니까 부활하는 거죠. 그러니까 엄마의 뱃속에서 그대로 있으면 우리가 죽은 자인 것 같으나 우리가 무덤에서 그 엄마의 뱃속에서 나오는 순간 출생한다고 하죠. 그때 사람들이 어때요? 아이가 이렇게 나올 때, 아기가 태어날 때 생일을 맞이하죠. 첫 번째 생일을 맞이하는 거죠. 태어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막 기뻐해요, 안 기뻐해요? 사람들이 막 기뻐하죠. 아기 태어나면 막 슬퍼해요. 사람들이 가가지고 막 울고 그래요. 막 슬퍼해서 너 왜 태어났니? 너 왜 태어났니? 막 그래요? <laughs> 그래, 그런 거 아니잖아. 아기가 태어나면 막 기뻐한다고. 왜 기뻐해요? 왜 기뻐하는 거예요? 왜 기뻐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막 기뻐했어요? 그거 아니죠. 아, 무덤에서 부활했기 때문입니다. 엄마 뱃속에서 그대로 있었으면 네가 아, 큰일 날 뻔했는데 거기서 나왔구나. 이 세상에 부활해서 나왔구나. 살아보려고 한번 나왔구나. 이렇게 아, 이제 생각을 하게 되니까 기뻐서 막 축하해 주죠. 그러니까 부활에 대한 축하입니다. 그러니까 그 엄마의 뱃속이라는 무덤에서 아, 부활했다. 이런 축하예요. 그런가 하면 이제 한참 살다가 청년기를 맞이해서 남자 여자를 만나요. 그러니까 자기가 여러 여자도 만날 수 있고 여러 남자도 만날 수 있는데 어, 그냥 딱 묶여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결혼식이라는, 결혼이라는 무덤으로 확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어, 그래서 무덤 안에 들어갔는데 거기에서 이제 진짜 결혼 생활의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거예요. 성경을 이제 통해서, 성경이 다 결혼에 대한 이야기예요. 예수님이 신랑이고 우리가 신부니까 결혼에 대한 이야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결혼이라는 것이 이런 묶이는 게 아니라 이거 여기서 뭔가 행복이라는 게 있구나. 진짜 결혼 생활에 대한 진짜 행복이 있구나. 남들이 경험하지 못한 어떤 진짜 행복, 진짜 기쁨이 이 안에서 있구나라는 걸 발견하게 될 때 결혼이라는 무덤에서 벗어나게 되는 거죠. 이게 어, 결혼이 이제 부활이 되는 거예요. 결혼 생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 결혼 생활을, 결혼식에는 우리가 막 손잡고 들어가든 혼자 들어가든 결혼식장 안에는 무덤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어 이제 결혼 생활을 하는 것은 무덤에서 벗어나, 결혼식이 끝나잖아요. 이제 무덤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부활의 생활을 하는 것이 결혼 생활이 돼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무덤의 생활이 아니라 부활의 생활을 하는 것이 결혼 생활이다, 그 말이에요. 이러다가 이제 우리가 살다가 노년이 돼서 나중에 마, 마지막에 이제 죽으면요, 진짜 무덤 갑니다. 진짜 무덤 가면 거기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무덤에서 부활하는 거죠. 그 무덤에서 부활할 때 이제 진짜 부활하게 되는 거죠. 그때는 부활의 생활이 아니라 천국의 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이제 태어나서 출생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땅에서 이 땅의 무덤에 들어가 다시 이 땅에서 부활한 삶을 살게 하다가 우리가 마지막 이 땅에 이제 죽음에 이르렀을 때 우리의 몸이 이 땅에 이제 갇혀버리죠. 완전히 흙은 흙으로 갇혀버리고 생기는 생기가 하늘로 올라가서 천국의 생활을 누리게 된다는 거죠. 이게 삼 대 무덤 생활, 삼 대 부활의 생활, 삼 대 천국의 생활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출생했을 때의 천국의 생활, 어, 결혼 생활할 때의 그 천국의 생활, 그리고 마지막 하늘나라 올라가서 천국의 생활, 이렇게 하게 될 수가 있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혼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에게는 참 불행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정말 행복한 생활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가 아니라 꼭 해야지만이 이 성경을 이해할 수가 있다. 저도 결혼 생활, 결혼 생활은 좋겠지만 전 내 나름대로 생각에 결혼 생활은 아 뭐 괜찮겠는데 결혼식 하는 게 얼마나 부담스러운지요. 결혼식 한다는 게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왜냐면 미안하잖아. 사람들 나 때문에 다 오라고 해야 되고 <laughs> 미안하잖아요. 그거 뭐 밥 한 끼 먹이고 이렇게 보낸다는 게, 그리고 또 돈도 다 걷잖아요. 아, 얼마나 미안해요. 막 돈도 걷, 돈도 이렇게 뺏는 것 같죠. 그리고 밥 한 끼 먹여서 이렇게 보내죠. 또 사람들 다 모이라고 그러죠. 거기다가 사람들 다 모인데, 모였는데, 아니 사람들 다 모였을 때 막 그 앞에서 이렇게 뭐 외성적인 사람은, 내 성격이 외성적인 사람은 막 그걸 즐기는 사람도 있겠지만, 우리 같이 이제 내성적인 사람들은 있잖아요. 부끄럽다는, 부끄럽잖아요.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데 자기들이 주인공이야. 그거 어떻게 해? 그러니까 막 부끄럽다고, 막 미안하고 부끄럽고 막, 막 창피하고 막 이런다고요. 그러니까 결혼 생활, 그러니까 결혼식 안 하고 결혼 생활 다 그냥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냥 결혼식 안 하고 그냥 혼인신고만 하고 자기들끼리 혼인신고, 자기들끼리 하는 거니까 부끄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혼인신고하고 그냥 결혼 생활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해본 적이 있어요. 근데 어느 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땅에서 네가 매이면 하늘에서도 매이는 거고 땅에서 풀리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거야. 그런 응답을 주셨어요. 그때가 이제 어느 때냐면 제가 결혼하기 바로 전에 그걸 주셨어요. 저는 막 부담스러워, 결혼에 대해서 부담스러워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 응답을 주신 거예요. 분명하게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게 뭐냐 했더니, 그 뭐냐면 결혼을 안 해도 되지, 되, 되죠. 사랑하니까. 결혼이라는 건 사랑에 대한 증표니까, 어, 뭐 사랑하니까 그냥 같이 산다. 뭐 괜찮잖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거하고 안 보여주는 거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냐면, 땅에서 묶이고 땅에서 풀리고 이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줌으로써 공신, 공신력을 갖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식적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 그 공식적인 확인이 없이는 하나님 하늘나라에서도 그게 확인이 안 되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땅에서 교회에서 이제 집사님 되잖아요. 교회에서 목사님 되잖아요. 그러면 하늘나라에서도 집사님을 집사님으로 여깁니다. 하늘나라에서도요. 목사님을 목사님으로 여겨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우리의 목자 되신 분은 예수님이시죠. 하늘나라 올라가면 우리들은 이제 다 새끼 목자들이 새끼 목자. 진짜 목자님은 이제 예수님이고 우리는 다 새끼 목자예요. 근데 그런데 이제 내가 이제 주님을 만났다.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하늘나라 올라가기 전에, 올라가면 다 똑같아지죠. 근데 올라가기 전에 이제 주님을 만났다 그러면 주님이 나한테 뭐라고 했어요? 최사무엘 목사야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목사로 인정을 하는 거죠. 어떤 집사님을 이제 주님이 중간에 만났다 그러면 뭐 누구누구 집사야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왜? 교회에서 그렇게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교회에서 그렇게 인정한 것이면 하늘나라에서도 그렇게 인정한다는 거죠. 그게 확 들어오는데요. 야, 이런 거였구나. 그래서 내가 부끄럽지만, 내가 창피스럽지만, 내가 미안하지만 결혼식을 해야 되는 거구나. 그래서 결혼식 진짜 신랑 신부 여기 와 있지만은 어때요? 막 좀 그런 기분이 좀 들기도 하죠. 좀 이렇게 부끄럽기도 하고, 어, 다른 사람들 앞에서 막 이목이 집, 이렇게 집중되니까 그런 마음이 들잖아요. 아, 빨리 시간이 지났으면 좋겠다. 막, 어, 그렇게 마음을 가져요. 그래서 주례 이제 끝나고 나서 야, 다 끝났다. 어? 다 끝나. 좀만 참어라. 어? 사진 한번 다 찍으면 끝난다. 좀만 참어. <laughs> 네, 이렇게 얘기를 해줄 정도로 그게 부담스러운 시간이란 말이에요. 신랑 신부한테는. 특별히 겨울 이런 데는 추, 춥고요. <laughs> 신부가 뭐 벌벌벌벌 떠는 사람도 있어요. 아, 그런 어, 건데, 하, 근데 하나님은 이 땅에서 너희들이 부끄럽고 어렵지만 그것을 그렇게 인정받지 못하면 하늘나라에서도 인정할 수가 없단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아, 난 하나님만 잘 믿으면 돼. 뭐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해도 난 하나님만 잘 믿으면 돼. 그거 다 가짜예요. 다 거짓말이라고. 하나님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은총과 귀중히 여김 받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모두 다 잘 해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사람에게도 믿을 만한, 신뢰할 만한 사람이 돼야 되고 하나님에게도 그 믿음이 있는 사람, 신뢰할 만한 사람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땅과 하늘이 하나예요. 우리는 땅과 하늘이 분리가 된 것처럼 여기지만 사실은 하나죠. 남편과 아내가, 여자는 땅이고 남자는 하늘과 같은데 <laughs> 그런데 둘이 땅과 하늘이 하나가 되는 날이 결혼식이에요. 예수님은 하늘이고 나는 땅이거든요. 그런데 그 땅과 하늘이, 그 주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날, 그게 어린 양의 혼인잔치고 그게 결혼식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내가 예수를 믿는 그 인정이 없으면, 그것을 그 신뢰함이 없으면 내가 하늘나라에서도 인정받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땅에서 예수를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예수 믿는 것이 하늘에서 믿는 것이 되는 거란 거죠. 우리 어느 날 가서 믿지 뭐 그런 거 아니에요. 나중에 어느 날 잘 될 거야. 아니에요. 지금 내가 주님을 믿고 있는가? 내가 주님의 신부인가? 나는 예수님과 하나가 되었는가? 아, 나는 결혼식을 이행했는가? 그래서 이 땅에서 매인 사람은 하늘에서도 매이게 되고 이 땅에서도 풀리면 하늘에서도 풀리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 이 땅, 이 생활을 무시하지 말고 계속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과 사람 앞에 아, 인정받고 은총과 귀중히 여김받는 그런 사람들이 되셔야 합니다. 아,